네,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를 가르치는 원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저는 제가 가르치는 반에서 들어오는 입반하는 학생들 비율을 보면 수강생의 친구 추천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다 보면 점점 점점 이제 수업 안에 있는 학교 학생들이 같은 학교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걸 볼 수 있고, 저는 지금 현재 이비에스아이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올해 이제 다가오는 해 이천이십칠 학년도까지 수능 개념 강의 노트 독해의 정의를 제가 직접 집필을 하고 직접 강의를 찍고 수능의 제 어, 풀 커리큘럼인 수능 특강부터 수능 완성 마지막 파이널까지 이비에스 전체 강좌를 담당을 하고 있는 대표 강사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어, 여기에 지금 와 계신 학생분들도 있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 계신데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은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영어를 가장 부담 없이 생각하는 요즘 시점인데 이번에 영어가 굉장히 어렵게 나와서 굉장히 아이들 자체가 제 유튜브 댓글에 선생님 내년도 수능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질문이 엄청나게 많이 달릴 정도로 아이들이 영어에서 이렇게 어렵게 되면 어떡하냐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번에 왜 때문에 그렇게 어려웠는지, 어떤 부분 때문에 어려웠던 건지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좀 이따가 뒤에 후반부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거는 어머님들이 직접 이거를 잘 들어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학생이 직접 와서 이걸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설명에는 듣고 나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제 수업을 듣건 아니면 제 수업을 듣지 않건 간에 아, 우리 애 이렇게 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인사이트만큼 반드시 얻어갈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학부모님께서 잘 들으시고 학생도 꼭 스스로 이 자료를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되게 사진이 올해따라 너무 잘 나와서 좀 민망한데 <laughs> 좀 멀리 떨어뜨려서 들어보자면 요렇게 생긴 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게, 감사합니다. 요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이거 두 개 자료 다 제가 직접 엄청나게 열심히 만든 어떤 모토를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치는가, 여기에 대해서부터 한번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학생들을 가르칠 때 영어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어야 된다라는 그 모토로 가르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 시간은 줄고 등급은 오른다. 근데 이걸 어떻게 올리겠다라는 건지를 총 두 가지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세 가지를 띄워놨는데 두 가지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일단 첫 번째, 단어 암기 시간이 줄어듭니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 마지막에 얘기를 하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를 묶어서 한 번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문장 읽는 시간이 줄어들고 세 번째, 문제 푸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이번에 특히나 어려웠던 이유가 바로 이 삼 번 영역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 수업을 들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하는 말이 선생님, 단어 모르는 건 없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여기 와 있는 학생들의 눈이 휘둥그러지는데, 왜냐면 보통 영어 문제를 풀 때 일 등급을 받아도 모르는 단어가 없기는 쉽지 않아요. 영어 문제를 풀 때 모르는 단어는 일 등급을 받는 학생들한테 있어서도 한 지문당 한두 문제, 한두 단어씩은 모르는 단어가 있을 수 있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이들이 뭐라고 했냐면 원점수 백 점을 계속 계속 기록해 오던 학생들이 저한테 수능 끝나고 했던 말이 선생님, 저 이번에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었는데 문제 푸는데 무슨 말인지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국어도 육모, 구모 둘 다 해서 일 등급을 받는 학생들이니까 문해력이 떨어지는 학생들도 아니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영어 단어도 잘 알아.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뭔지를 들어보니까 지문이 어렵진 않았대요. 지문의 주제가 어렵지도 않았고 지문이 안 읽히지도 않았고 모르는 단어가 있지도 않았는데 선택지가 너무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푸는데 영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국어 문제를 푸는 거, 국어 문제를 영어로 푸는 느낌이었다 라고 하니까 이제 옆에서 애들이 막 다 끄덕끄덕 이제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교시가 끝나면 보통 삼 교시가 영어 영역이니까 삼 교시 전과 후에 놀자판이 돼요. 삼 교시 전에는 이제 밥 먹고 졸려서 애들이 막 놀고 있거나 아니면 자고 있거나 그런 상황이고, 사 교시 전에는 집중할 아이들만 이제 집중하고 대부분 애들은 풀어져 있고 늘어져 있는 상황이 되는데, 어, 저한테 이 제보를 해준 아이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삼 교시 제출을 하고 나서 분위기가 딱 이 분위기였대요. 적막. 어떡하지? 심지어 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제 학생 중에 한 명이 자기 국어 수학 풀 때까지만 해도 의대 갈 줄 알았대요. 근데 영어를 풀면서 이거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마지막에 탐구를 보면서 인서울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이제 마지막 끝으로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번에 영어가 얼마나 어려웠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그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문제 푸는 속도와 정확성을 올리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있는데 어, 뭐냐면 바로 이거 이번 문제입니다. 오답률 팔십일 점 육 퍼센트는 영어에서 굉장히 오답률이 높은 편인 거예요. 오답률이 영어에서는 정답률로 따지자면은 사십 퍼센트대부터는 이제 높은 문제, 문제 난이도가 높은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정답률이 십 퍼센트대 후반이 나온 거니까 정답률이 굉장히 이제 낮았었던 거죠. 근데 예를 들면 이런 일, 이, 삼, 사, 오 번 보기가 나올 때 여기에다가 아이들이 X를 치면서 풀거나 아니면 맨 뒤인 여기에다가 X를 치면서 푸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아니면 X를 아예 안 쳐. 그냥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에 가서 문제집 한번 훑어보시면은 거의 체크가 아예 안 되어 있거나 아니면 체크가 되어 있어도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수업을 하냐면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 지문에서 정확하게 아닌 부분을 본인이 직접 이 위에다가 X 치는 훈련을 합니다. 근데 아니 우리 애는 이걸 못 알아들었는데 어떻게 이걸 X를 치냐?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처음엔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되냐면 아예 지문 자체는 저와 함께 나갑니다. 문제를 풀어볼 시간을 물론 준 다음에 지문을 저와 함께 이해를 시켜요. 그런 다음에 시간을 별도로 줍니다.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시간을 준 다음에 지문 이해는 지금 다 한 상태니까 원래대로라고 원리적으로 말을 하면은 일, 이, 삼, 사, 오 번에서 진짜 아닌 부분을 X 치는 행위를 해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지문 이해가 다 되어 있는 상황이더라도 여길 보고 X를 못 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 이렇게 위에다가 직접 X 치는 훈련을 수업 시간에 계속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마지막에까지도 거의 파이널 때까지도 정말 정말 강조하는 게 수업 시간에 오답 소거를 제대로 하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정확하게 이거 완전 정답이다 해가지고 정답을 딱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문제는 고일, 이까지만 나오지 고삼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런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저한테 선생님이 왜 그렇게 보기 문제 푸는 거에 집착을 했는지 알겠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했어요. 어떨 때 학생들이 본인이 스스로 내가 다음 모의고사 때 점수가 오르겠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알게 되냐면 이 제가 X 한번 쳐봐라 라는 얘기를 할 때 학생이 치면서 이제 지문 한번 읽었죠. 그 다음에 X를 치면서 끄덕해요. 아, 너 이거 가지고 X 만들어냈구나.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보기를 X를 만들어냈구나 라는 거를 학생이 본인이 읽으면서 끄덕끄덕 하면서 X를 치게 되면 본인 스스로 이걸 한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다섯 개 중에서 다섯 문제에 대한 오엑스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제가 이걸 왜 순서대로 이렇게 보여주냐면 정말 어려운 문제는 하나씩 소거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줘요. 근데 마지막에 정답이 사 번이었는데 그 직전에 내가 이거랑 고민하다가 이 번으로 골라서 틀렸다 하더라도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처음부터 골라서 틀린 거랑은 다른 거예요.
왜냐면 이게 본인이 스스로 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야지 영어 공부를 할 맛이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애가 혼자 영어 곧장 잘한다. 근데 이번 한번 수능 풀려보세요. 지금 정신 없겠지만 기말고사 준비 때문에도 정신 없겠지만 풀려보시고 만약에 이번에 빈칸 추론 이따가 난이도 보여드릴 건데 빈칸 추론에서 애가 아작이 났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이 위에다가 직접 정말 아닌 부분들을 X 칠 수 있어야 돼요. 이 위에다가 X 치는 거 그 훈련을 해야지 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문제를 알고 풀었다라는 느낌을 스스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학생이 말하는 거 보면 이게 딱 제가 원하는 바입니다. 이건 이렇게 풀어서 답이 이거고 모르겠는 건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여기서부터 모르겠다라는 게 학생 스스로 기준이 서야지 나중에 혼자 모르는 게 있어서 저한테 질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정답을 고르는 게 아니라 오답을 소거하려고 했더니 시간이 많이 줄었다. 제가 되게 많이 듣는 답변 중에 하나인데 영어를 수학처럼 딱딱 문제를 풀 수 있게 됐다. 핵심만 골라서 푸는 느낌이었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삼 번에 대한 내용이었고 저의 수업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일 번 단어 암기 시간이 줄어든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정확히 말하면 단어 암기 시간이 줄어든 이유는 단어 암기를 생활화, 습관화 시키기 때문이에요. 어, 어떻게 보면 어머니들, 아버님들이 집에서 하셔야 할 일을 제가 대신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걸 어떤 시스템으로 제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님, 아버님들 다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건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학교에 다니면서 계속 들었던 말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더군다나 고삼 때, 지금 고삼 문제를 풀었을 때 어느 정도 원점수 구십 점 이상 나오는 영어를 꽤, 꽤나 잘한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고삼 때까지도 단어는 계속해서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저 제가 목표로 하는 바는 뭐냐면 하루에 영어 단어 백 개를 외우는데 걸리는 그 시간에 대한 부담을 줄이는 게 일단 일 차 목표예요. 다시 무슨 말이냐면 단어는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무조건 계속 넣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증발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제가 토플도 가르쳤었는데 토플 가르치다가 한 사 년 동안 내려놓고 수능 가르치면 그 다음에 갑자기 토플 단어 보면은 영역이 다르다 보니까 여기서 안 썼던 수능에서 안 쓰는 토플 단어 지금 보면 기억 안 나는 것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휘발성이 강해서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학생들 입장에서는 영어 공부를 정말 최소로 한다 하더라도 단어만큼은 계속 계속 넣어줘야 돼요. N수생들도 그래서 제 단어장만 사서 학원에 들어가는 N수생들이 있을 정도로 단어를 계속 생활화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데 아니, 근데 알겠는데 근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자, 제 단어장이 구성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단어장 이번에 업그레이드해서 컬러로 풀 다 바꿨는데 이건 그 전 버전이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예를 들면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 모의고사에 나왔었던 단어예요. 이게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회색으로 되어져 있고 앞에 말머리 기호가 달려져 있는 거는 진짜로 그 모의고사에 나왔었던 단어고 여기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냥 흰색으로 말머리 기호 없이 들어가져 있는 거는 유의어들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타고난 고유의라는 inherent라는 단어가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이거를 옆에다가 한번 분필이 없나요? 예를 들면 그냥 A라고 해볼게요. A 나오고 얘를 B라고 하겠습니다. A, B, C, D, E. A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B, C, D, E를 유의어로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그 구조예요. 근데 이게 처음 외울 때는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고 전부 다 모르기 때문에 모든 거를 다 외워야 되는 구조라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 모의고사라고 했어요. 이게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의 양입니다. 근데 이 데이 원이 어디까지 이제 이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냐면 한 데이 포 정도, 데이 포, 파이브 정도 넘어가면 다음 모의고사로 바뀌게 돼요. 근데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단어는 너무 중요해서 한 모사에 최소 한 번, 많으면 두 번까지도 이 그룹 자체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단어를 보통 단어장에서는 한 번 보고 그 뒤에는 볼 일이 없어요. 왜냐면 이미 앞에서 한 번 그 단어를 외웠으니까. 근데 제, 제 단어장에서는 이 단어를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는 C라는 단어가 기출이 되고 그때도 밑에 A, B, D, E 단어가 밑에 같이 따라 붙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딱 봤을 때 다 몰라. 모든 단어를 다 몰라요. 그런데 시간이 그럼 많이 걸리겠죠? 근데 이게 많이 나오는 단어일수록 예를 들면 뭐 대략이라는 단어 당연히 나오겠죠? 이 단어들을 보면 볼수록 나중에 이제 페이지를 딱 열면 아이들이 어떤 기분이 드냐면 얘도 아는 그룹, 아는 그룹, 아는 그룹 순서만 바뀌어 있을 뿐 아는 거에다가 하나 추가, 아는 그룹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백 개를 외우는데 설령 내신 삼 학년 일 학기 때 내신을 하면서도 이 단어를 백 개를 외우는데 부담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제가 다음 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시험도 스스로 볼 수 있게끔 순서도 바꿔가지고 이렇게 넣어놓는데 물론 처음부터 하루에 백 개를 외우는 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오십 개씩도 외울 수 있도록 제가 조절을 이렇게 반을 나눠서 조절을 해놨는데 그거는 학생 특이에 따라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저한테 보냅니다. 이렇게 저한테 채점을 해서 이렇게 보내는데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저한테 보내는 시간이에요. 오전 아이들 다 다른 아이들이고 보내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 언제 보내든 상관없어요. 새벽에 보내도 전혀 상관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저한테 이거를 보내는 거를 습관을 해야지 자기가 혼자서 하면 안 하기 때문에 저랑 만나는 건 일주일에 한 번 만나지만 일주일에 다섯 번씩 저한테 계속 이걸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틀은 이걸 복습하고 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어떤 한 학생이에요. 이거. 점점 시간이 어때 가고 있나요? 수렴하고 있어요. 제가 얘 무조건 다음 모의고사 때 성적 오른다 라는 거를 제가 확신하는 순간이 두 순간이 있는데, 첫 번째 순간은 X 치는 거, 아까 오답 쓰고 X 칠 때 끄덕끄덕 하면서 씩 웃을 때가 있어요. 그때 확신을 하고요. 두 번째는 보내는 시간, 자기가 이걸 내가 이 시간에 보내는구나를 인지하면서 보내는 게 아닌데 이렇게 보내고 있을 때 이게 일주일 지속된다? 그러면 무조건 점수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건 생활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통 이 시간대에 보내는 친구들은 학교 가가지고 수업 시작 전에 보내거나 뭐 사람마다 이 시간대가 언제가 정확하게 자기한테 맞는 시간인지는 애들이 막 중구난방 보내다가 그 다음에 자기한테 맞는 시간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학생한테 맞는 시간이 되면 되는 건데, 이런 학생 중에서 한 명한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너 처음에 얼마나 걸렸고 지금 얼마나 걸려? 잘하는 학생이에요. 어, 고이 기준으로, 잠깐만, 고이 기준으로 일 등급, 그러면 고삼 기준으로는 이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최소 한 등급은 먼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학생이에요. 처음에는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계속 보고 겹치는 단어가 많아지니까 이십 분 딱 집중하면 암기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 단어 외우는데 부담이 적어집니다. 내가 오늘 하루에 영어에다가 단어 외우는데 써야 되는 시간이 예를 들면 아침에 꼭 몰아서 안 해도 돼요. 아침에 십 분, 점심시간 십 분, 그 다음에 나중에 시험 보는 시간 몇 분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이제 저한테 하면은 이 친구들 모르는 단어가 줄어들었다. 막상 단어를 외우기 시작하니 하루가 다르게 단어 암기에 드는 시간이 줄어든다라는 거를 학생이 스스로 그걸 느껴야 됩니다. 제 단어장 설계 자체가 되게 게임처럼 드는데 암기하는데 드는 소요 시간을 위에다가 적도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희 수업을 일월부터 마지막 파이널까지 다 들은 친구들, 단어 열심히 외운 친구들은 이거 단어 백 개 외우고 시험까지 보는데 십칠 분에서 십팔 분 컷입니다. 시험 보는 것까지 해서. 근데 처음에 어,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제가 아까 여기에 보여드렸던 요거 제 잘 나온 사진 있죠? 요거를 한 페이지 열어보시면은 여기 맨 위에 트랙 원 단어 암기 시간이 줄어든다. 거기에 표가 있어요. 일 주 차에는 이 등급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삼십오 분에서 사십오 분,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사, 오 등급 평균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많이 걸리는 친구들은 처음에 세 시간도 걸립니다. 그런데 이게 육에서 팔 주 차라는 기준은 뭐냐면 겨울방학 끝나는 기간이에요. 겨울방학 끝나는 기간 동안 그때만큼만 내가 딱 집중해서 열심히 해둔다.
그러면 이 정도의 시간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하루에 백 개씩을 꼬박꼬박 꼬박꼬박 암기를 했을 때 겨울방학 때 내가 하루에 백 개를 순수 백 개를 암기하는 시간을 이 정도로 줄여놔야 되겠다라는 목표를 좀 세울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그래야지 삼월 달에 학교 다니면서 영어 단어를 놓지 않고 소화를 하면서 다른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다 외워오면 시험을 봅니다. 시험을 봐야 되겠죠. 근데 시험을 잘 보면 선물을 줘요. 이런 선물을 줍니다. 제 얼굴이 막 들어가 있는 일명 정의 굿즈라는 건데 이걸 도대체 왜 받고 싶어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이걸 또 막 또 열심히 막 모아요. 그래서 갖다 팔려고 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걸 받거나 아니면 랜덤 기프티콘으로 해가지고 먹을 거를 받거나 택 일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가르치는 반의 모습인데요. 수업 시작 시간인데 이거 몇 분 전의 모습일까요? 미리 와서 공부를 합니다. 미리 와서 공부를 하는데 물론 성북미탐 제가 성북미탐 앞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토요일 날 아침 시간이에요. 쉽지 않아요. 근데 제 조교쌤보다도 먼저 와서 있는 애들이 있어요. 같이 들어와요. 학원 문 따고. 이게 왜 그러냐면 저랑 어쨌건 라포도 쌓여야 하는 거고 잘 봐야 되겠다는 저의 눈치를 봐야지 이제 아침에 와서 이런 모든 행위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찌됐건 최대한 수업 시작 전에 와가지고 이거는 이제 제가 십오 분 동안 진행하는 단어 특강, 그날 특이사항들 적어놓은 화면이고 아이들 미리 와서 공부하고 있고 이런 상태로 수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더 자세한 후기는 제가 어떻게 어, 접근해서 보시면 될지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지금은 짧게 핸드폰 좀 잠깐만 꺼내주세요. 이거 우리 아이들 한번 시험 보게끔 해주신 다음에 어, 자, 이번 영어 영역에 대해서 요거 두 페이지만 좀 찍어주세요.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삼 번 빈칸 추론 문제들인데 지문 난이도 자체는 평이했다라고 얘기하면 아이들은 속상해하겠지만 평이했는데 오답 소거가 워낙 어려워서 확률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유형이었고요. 그다음에 요 페이지 하나만 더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어려웠다라기보다도 보통은 내가 이 등급 이상 맞아야 된다, 일 등급 아니면 이 등급 무조건 맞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맞추는 제목이랑 요약문조차도 이번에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요약문 십 번 문제 아이들 굉장히 등한시하면서 공부하거든. 열심히 공부 안 해요. 이건 당연히 맞추는 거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랬다라는 것은 아이들이 문제 풀면서 멘붕이 왔을 거예요. 왜냐면 쉽게 빨리빨리 풀려야 되는데 문제가 빨리 안 풀렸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이 이번에 이십 번부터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애들이 삼십일 번부터 되게 실, 실수를 이제 금치 못하는데, 왜냐면 이십 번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그냥 읽고 푸는 문제예요. 전체 지문 다 읽지 않고도 그냥 일부만 읽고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여기가 하나도 안 읽혀서 내가 지금 영어 제대로 된 문제지를 받고 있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번 이번에 시간 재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렇다면 따끈따끈한 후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날 온 거라서 되게 후기들이 짧은데 휙휙 넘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친구가 좀 특이한 친구였고요. 논술 최저 때문에 이전에 많이 하는데 이런 학생들 가채점 팔십일 떴어요. 이 학생이 이제 정말 기뻐하는 학생이 되겠죠. 보면 결론은 영어 공부에 쏟는 시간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무조건 단어는 끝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그 단어를 줄일 때 겨울방학 때 줄이지 않으면 삼월부터는 절대 줄일 수가 없어요. 여기 와 계신 학생분 몇 분 계신데 너무 잘 왔고 오늘 꼭 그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어 단어 외우는 시간을 줄여놔야 돼요. 왜냐면 제 수업에 육모 끝나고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육모 끝나고 들어와서 이번에 계속 오 뜨다가 마지막에 이 등급으로 끝난 친구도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진작 들어와서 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시간 좀 미리 좀 줄여놓을 것이라는 후회를 되게 많이 합니다. 왜냐면 그때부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린다. 그 친구는 오 등급이었기 때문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하루에 영어 단어 백 개 외우는데 시간을 쓴 거예요. 근데 육모 끝나고 내가 그 시간을 그렇게 쓸 거 애초에 미리 겨울방학 때 줄여놓으면은 다른 공부하면서 병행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았겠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명심하시고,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제 이름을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제 거 유튜브에도 들어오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수업 어떻게 하는지도 직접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 들어오셔가지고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오시거나 하면은 거기엔 비밀 댓글도 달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거기로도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저한테 오셔서 제가 직접 질문 댓글 달아드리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